네, 안녕하세요. B.O.B 밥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의 챌린지는 런지에서 킥하는 동작으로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그 헬스장이나 홈트 하실 때 런지 많이 하시죠? 런지 할 때 기억해야 되는 포인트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지 하다가 무릎이 많이 아프다, 뭐 이렇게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딱 세 가지 포인트만 알려드리면, 자, 런지를 하실 때 이게 무릎이 이렇게 많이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정석적인 기본 런지는 이렇게 90도 자세를 유지할 만큼 보폭을 좀 길게 해서 자세를 편안하게 스탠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상체를 앞으로 숙이시는 것들이 있고 뒤로 제끼시는 게 있는데, 기본 베이스 런지는요, 정면으로 세울 거예요. 그래서 딱 앉았을 때 90도 그리고 90도 자세를 유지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일어설 때예요, 포인트. 자, 일어서실 때 아무 생각 없이 몸에 이렇게 중심이 흐트러진 상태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앞에 무릎 90도 잡아주시고 상체 딱 세워주신 다음에 마지막 깊게 앉은 다음에 일어날 때는 이 뒤꿈치로 발바닥으로 지면을 누르시면서 몸에 흐트러짐 없이 일직선으로 일어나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챌린지뿐만이 아니라 평상시에 런지 운동을 하실 때에도 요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챌린지 제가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 동작은 바로 백 런지입니다. 자, 백 런지에서 앉았어요. 런지, 그 다음 킥. 요게 하나. 다시 반대발 백 런지. 아이고, 중심 잡고요. 백 런지, 킥. 요게 이렇게 해서 챌린지 100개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은데요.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되셨으면 출발합니다. 레디, 스타트! 제가 처음에는 정면을 보고 할게요. 자, back lunge, down, 따라하세요. One, 다시 다운, 둘, 다시 잡고, 셋, 잡고, 넷. 발차기는 허리 높이까지만. 다섯, 다시 잡고, 여섯. 자, 중심 잡고요. 일곱, 잡고, 여덟. 몸의 중심을 정면. 아홉, 다시 정면. 열, 10개 더 할게요. 다운, 하나, 다운. 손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허리에 놓으셔도 돼요. 셋, 다시 넷, 천천히 중심 잡고 다섯, 천천히 여섯, 제가 중심을 잘 못 잡네요. 일곱, 잡고 여덟, 잡고 아홉, 잡고 열. 자, 해보니까 손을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잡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탠스를 좀 어깨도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한 번 더 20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출발. 빼고 knee kick 아니죠? 중간 킥, 미들 킥, 쭉 다운, 셋, 다시 다운, 넷, 중심 잡고 다섯, 다시 잡고 여섯. 그 다음 런지가 이렇게 백 런지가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포워드 런지가 있는데, 자, 초보자들은 중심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백 런지 하시는 게 좋아요. 다시 잡고 열, 10개 더. 이렇게 백 런지 하면 중심 잡기가 훨씬 쉽습니다. 잡고 후, 둘, 셋, 잡고 넷, 잡고 다섯, 다시 잡고 여섯, 중심 잡고 보어 잡고 코어 잡고 일곱, 다운, 여덟, 다운, 아홉, 다운, 열. 자, 이제 40개 채웠어요. 자, 이제 조금 이제 숨이 올라오는데, 자, 마지막 한 20개 정도 남았을 때는 다리를 하이킥으로 갈 거예요. 지금은 조금 낮은 상태로 갈 테니까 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출발. 자, 다운, 가볍게 하나, 다운, 가볍게, 다운, 셋, 다운, 넷. 그래서 뒷자리 잡고 다운, 다섯, 잡고 다운, 여섯, 잡고 다운, 일곱, 잡고 다운, 여덟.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가지 마시고 잡고 다운, 중심 잡고 열. 자, 10개 더. 다운, 하나, 잡고 다운, 둘, 다시 잡고 다운, 셋, 잡고 다운, 넷, 잡고 다운, 다섯, 잡고 다운, 여섯, 잡고 다운, 일곱, 잡고 다운, 여덟, 잡고 다운, 아홉, 잡고 다운, 열. 자, 이제 60개. 자, 다리 한 번씩 털어주시고요. 자, 다리가 이렇게 뭉치지 않게끔, 자, 쭉쭉 긴장을 푸시고, 자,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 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 20개 더 갑니다. 준비. 자, 앞에 있는 다리부터 시작. 잡고 다운, 하나, 잡고 다운, 둘, 잡고 다운, 셋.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그렇죠. 다시 잡고 다운. 여섯, 잡고 다운. 일곱, 잡고 다운. 자, 아홉, 몇 개 남았어요? 한 개 더? 두 개, 하나. 자, 마지막 세 개, 쭉 하나, 다시 둘. 자, 지금 몇 개죠? 80개 했나요? 70개? 자, 10개 한 번 더 갈게요. 호흡 크게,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자, 다시 한번 10개 시작. 자, 잡고 다운. 하나, 잡고 다운. 둘, 잡고 다운. 셋. 몸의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집중해 주셔야 돼요. 코어에 힘을 빵! 잡고 다운. 빵! 여섯, 잡고 다운. 일곱, 잡고 다운. 여덟, 잡고 다운. 아홉, 잡고 다운. 열. 오케이. 자, 이제 딱 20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제가 하이킥이라고 말씀드렸죠? 하이킥으로 마지막 20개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준비! 하이킥 눈까지 차셔야 돼요. 자, 레디 시작! 잡고 천천히 다운, 빵! 잡고 다운, 빵! 잡고 다운, 셋! 잡고 다운, 넷! 천천히 잡고 다운, 다섯! 잡고 다운, 여섯! 잡고 다운, 일곱! 무릎은 쫙 안 피셔도 돼요. 여덟, 잡고 다운, 아홉, 잡고 다운, 열. 자, 마지막 10개. 자, 하이킥 화이팅! 잡고 시작! 다운! 하나, 잡고 다운, 오케이. 둘, 잡고 다운, 셋, 잡고 다운, 넷, 잡고 다운, 다섯, 잡고 다운, 야! 자, 네 개만! 야! 야! 자, 두 개만. 후아! 야! 여러분, 화이팅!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가볍게 앞차기 정도 했는데 다음에는 좀 더 발차기 활용한 동작을 해서 여러분들 스트레칭도 되고요, 챌린지, 칼로리 소모도 될 수 있는 운동들로 챌린지 한번 구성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자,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